시험관 시술을 하고 병원에 입원해 있던 민경 씨. 그런데 그날부터 이상하게 남편과 연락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집을 찾아가 본 그녀는 그곳에서 매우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내 집이다 생각하고.
지금 뭐하는 짓들이야?
아, 당신 집에 웬일이야?
저 여자 누구야? 저 여자 누구야?
당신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잠자코 있어. 이게 다 당신이 아들 못 낳아서 이러는 거 몰라?
뭐가 어쩌고 어째? 당신이 발 앞에 놓고 어디서 큰 소리야?
아들도 못 낳는 주제에. 당장 나가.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여보, 당신 진짜 왜 그래? 우리 시험관 시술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 그거 아직 결과 나오려면 멀었는데. 당신 어쩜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시술? 그게 도대체 지금 몇 번째니? 지금이라도 잘 될 것 같아? 난 눈꽃만큼도 기대 안 해. 그러니까 너나 열심히 해보세요. 난 내 방식대로 열심히 해볼 테니까. 아, 가자. 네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갈게.
여보! 여보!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이혼 위기에 놓인 딸.
그만 울어, 내 딸. 아, 그깟 아들 낳으면 될 거 아니야. 당장 일어나. 어서 일어나. 병원으로 가자.
병원 가봐 소용없단 말이야. 가방 없다고 했어.
아니야. 무슨 수가 있겠지. 아, 얼른 일어나. 자, 얼른 일어나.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다는 겁니다.
네? 뭐라고요?
강서방 정자. 여기에 냉동 보관돼 있다면서요?
그렇긴 합니다만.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돈은 원하시는 대로 다 드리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제 딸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이렇게 우리 딸 쫓겨나고 나면 제 명예 못 삽니다. 제발, 제발 한 번만.
하지만 어머님 연세가 많으셔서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한 번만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선생님. 제발.
마지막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가 저한테 한번 인공수정을 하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아주 진짜 어렵게 어렵게 했는데.
마지막이란 심정으로 시도했던 딸 민경 씨의 시험관 시술은 역시나 실패로 돌아갔고, 딸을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비밀리에 대리모를 자청한 친정엄마는 기적적으로 임신이 되었습니다.
자, 사모님 힘내세요.
그리고 아홉 달이 지나 산통을 느껴 병원으로 갔다는 친정엄마 희숙 씨. 그녀는 그곳에서 딸과 자신 그리고 의사만 아는 위험한 계획을 실행했다는 것입니다.
자, 사모님 힘내세요.
그날 진짜 진통을 느껴 아이를 낳은 산모가 바로 자신이며 딸을 사위를 속이기 위해 출산하는 것처럼 거짓으로 일을 꾸몄단 겁니다. 그렇게 친정엄마 희숙 씨가 낳은 아기가 바로 세준이였고, 희숙 씨는 어린 세준이에게 젖 한 번 제대로 물려보지 못하고 비밀리에 세준이를 딸에게 넘겨주었단 겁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딸을 위해 친정엄마인 희숙 씨가 대신 아기를 낳아 넘겨주었다는 게 그녀의 주장인 것입니다.